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술연구소 웨이퍼랩의 제품 개발 프로젝트의 김수현 책임입니다. 프로젝트 이름과 같이 bottom interposer를 PCB 기반이 아닌 RDL 기술이 적용된 웨이퍼를 기반으로 한 패키지 개발 및 assembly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술연구소 R&D 시스템 프로젝트의 박솔 책임입니다. 저는 기술연구소에서 통계 분석 support 및 교육, 그리고 빅데이터 분석 시스템 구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연구원분들의 업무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한 맞춤형 자동화 시스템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앰코 기술연구소에서는 advanced 패키지 기술의 선 확보를 통해 마켓을 선점하고 미래의 cash cow를 확보하는 선봉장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신규 패키지 및 다양한 material의 개발 및 테스트, 분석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객이 요청한 디자인을 기반으로 어떤 프로세스, 어떤 material이 적용되면 좋을지 섹션 구성원들과 같이 검토하고 검토된 공정을 기반으로 DP, chip attach, underfill부터 시작하여 lead attach, solderball attach, package saw 등과 같이 assembly 전 영역을 진행하며 고객이 필요로 하는 새로운 패키지를 최신 기술 동향에 발맞춰 빠르게 개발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패키지 개발이 목적이다 보니 어느 한 공정에 국한되어 업무를 진행하지 않고 모든 공정을 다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 업무 진행을 하며 습득한 새로운 기술과 정보를 생산 현장 및 프로세스 엔지니어들과 교환도 하며 QA, PCS, PE 등의 앰코 타 부서와의 협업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R&D 시스템 프로젝트는 연구 개발 업무에 필요한 다양한 시스템들을 관리 및 개발하는 부서이며 크게 Market Intelligence, Project Management, 그리고 Data Analysis 섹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Market Intelligence 섹션에서는 마켓 트렌드와 관련된 내 외부 데이터를 분석함으로써 앰코의 경영 전략 수립에 도움이 되는 insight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Project Management 섹션에서는 앰코 worldwide로 진행되고 있는 연구 개발 프로젝트의 timeline, cost, deliverable 등을 관리함으로써 프로젝트의 quality 향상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Data Analysis 섹션에서는 생산 또는 DOE 데이터를 통계적으로 분석함으로써 데이터에 기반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맞춤형 자동화 시스템을 개발함으로써 human error 방지 또는 업무 효율성 향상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기술연구소 연구원으로서 가장 중요한 역량은 각종 실험과 평가를 통해 얻은 자료들을 분석하고 활용하는 엔지니어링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엔지니어링 기술이란 목적에 맞는 실험 계획을 세우고 통계적인 결과 분석을 통해 최선의 결론을 도출해내는 것을 지칭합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 공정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수반되어야 하며 통계에 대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아울러 기술연구소는 고객의 니즈에 발맞춰 움직여야 하므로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위한 외국어 능력이 필요합니다. 모든 레포트는 영어로 작성되고 있으며 대부분의 미팅 또한 영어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패키지 및 material 개발 업무를 진행할 수 있도록 창의성과 도전 정신이 필요합니다. 전 세계 패키지 기술을 선도하는 앰코 기술력 핵심 부서의 일원으로서 업무의 중요성 및 범위는 매우 포괄적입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이공계적 지식을 바탕으로 제가 앞서 말한 역량들을 성장시킬 준비가 되어 있다면 연구기술직에 적합한 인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능동성 그리고 끈기를 갖춘 후배와 함께 일하고 싶습니다. 연구개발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해당 분야에서의 전문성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분야 전문성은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업무에 자기 주도적인 태도로 임하고 더 나아가 본인 분야에서 전문성을 갖추기 위한 끊임없이 노력을 하는 그런 능동성을 갖춘 후배라면 충분히 훌륭한 연구원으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연구개발 업무를 진행하다 보면 도저히 정답이 보이지 않는 상황을 자주 마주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쉽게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끈기를 가지고 끝까지 연구를 이끌어 나아가는 그러한 역량을 가지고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앰코 기술연구소에서 만나요.